우리 고린도전서 우리 9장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9장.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복무를 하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의 젖을 먹지 않겠느냐? 내가 사람의 예대로 이것을 말하느냐? 율법도 이것을 말하지 아니하느냐? 모세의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눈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하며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고린도전서 9장 여러분 조금 내용을 보면 좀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요. 그러나 여러분들 오늘 말씀 잘 들으시면 여러분 고린도전서 9장 잘 이해할 수 있고 또 그러면서 정말 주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저는 고린도전서 9장 말씀 준비하면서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사실은 이렇게 그냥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렇게까지 주님을 사랑하고 이렇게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 한 분으로 충분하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열정이 있는 사도 바울을 보면서 제가 정말 이런 바울 같은 제가 되고 싶다는 갈망이 생기면서 눈물이 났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라는데요. 자, 여러분 먼저 우리 고린도전서 9장을 좀 이해하기 전에 바울이 고린도 교회 안에 고린도 교회에서 겪었던 어떤 한 가지 문제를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대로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여러분들 고린도에 있을 때 복음을 전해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 사람들이 여러분들 복음을 듣고 영접한, 한마디로 바울을 통해서 여러분들 고린도 교회들은 예수님을 믿고 영접했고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는데 너무나 안타까운 게 뭐냐면 고린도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이 거짓 교사들이 사도 바울을 비난하는 거예요. 뭐라고 비난하냐면요, 사도 바울은 가짜 사도다 이렇게 비난을 해요. 사도 바울 다른 예수님의 12 제자들처럼 예수님 만난 적도 없고, 그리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가짜 사도다, 이런 거짓 교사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고, 안타까운 건 뭐냐면 고린도 교회 안에 이 거짓 교사들이 말을 듣고 사도 바울 자기들에게 복음을 전해준, 어찌 보면 자기들은 바울 때문에 예수님을 믿게 됐거든요. 아마 자기 삶에 있어서 가장 감사한 사람이 있었다면 사도 바울이겠죠. 근데 거짓 교사들의 말에 여러분들 동의를 하면서 바울은 가짜 사도야, 예수님 만나지 않았잖아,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전서 9장은 이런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자기는 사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변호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도 바울이 변명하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이제 오늘 말씀 보시면 알겠지만 사도 바울의 소원은 딱 하나예요. 자기를 통해서 고린도 교인들이 복음이신 예수님을 진정 믿고 만나는 건데 사도 바울이 가짜 사도다. 여러분, 이 사도란 말이 하나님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보냄을 받은 사람이라는 뜻인데 사도 바울이 가짜라는 얘기가, 가짜 사도다 이 말은 그동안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도 다 가짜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복음을 수호하기 위해서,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고린도전서 9장에서 본인이 뭐예요?
나는 사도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그 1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여러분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사도가 아닙니까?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뵙지 못하였습니까? 여러분은 주님 안에서 내가 이래서 얻은 열매가 아닙니까? 사도 바울이 너무도 안타깝게 여러분들 고린도 교인들에게 말한 거예요. 내가 사도 아닙니까? 내가 비록 다른 제자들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있을 때 만나진 못했지만 내가 다메섹 도상에서 나는 예수님을 직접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또 말하고 그래요. 여러분은 주님 안에서 내가 이래서 얻은 열매가 아닙니까? 바로 고린도 교인들 여러분들이 바로 내가 전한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된 열매 아닙니까? 하면서 사도 바울이 너무 안타까운 가운데 고린도전서 9장을 시작하면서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9장에서 자기가 사도라는 것에 대해서 두 가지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먼저 여러분 첫 번째는 뭐냐면요. 사도 바울은 자기가 정말 마땅히 고린도 교인들한테 여러분 취할 수 있는, 얻을 수 있는 권리가 있는데 그 권리를 포기하면서까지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것을 통해서 내가 사도입니다. 이것을 여러분들 변호합니다. 먼저 여러분 사도 바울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고린도 교인들이 복음을 전해준 여러분 사도라 그랬잖아요. 그럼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 권리가 있었어요. 마땅히 취할 권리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9장에서 마땅히 취할 권리를 몇 가지를 말합니다. 먼저 4절에 보니까 제가 다 세 번역 성경 읽어드릴게요. 우리에게 먹고 마실 권리가 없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보면요, 복음을 포함해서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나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가르쳐준 사람들을 잘 대접하라고 해요. 갈라디아서도 말씀하시고 성경에서 말씀하세요. 나에게 복음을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는 사람들을 잘 섬기고 대접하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마디로 사도 바울은 말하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러분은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그래서 나는 마땅히 여러분들이 나에게 먹고 마시는 것을 정말 여러분들이 나를 섬겨줄 수 있는 그런 대접받을 수 있는 권리가 솔직히 나에게 솔직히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미리 앞서 말씀드리면 사도 바울이 한마디 고린도 교인들에게 자기가 마땅히 받아 누려야 될 권리들을 하나하나 얘기합니다. 근데 이 말은 이제 이 권리를 그래서 내가 받아야 되겠다, 내가 취해야 되겠다, 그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목회할 때 이 권리를 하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한마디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줬대도요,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복음을 사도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했대도요. 고린도 교인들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처음 복음을 들었대도요. 사도 바울처럼 고마운 사람이 어디 있어요? 사도 바울 아니었으면 자기들은 마귀의 종노릇해서 여러분들 지옥 가는 인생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받았고 성경에서는 그러한 자를 잘 섬기고 대접하라, 먹고 마시는 거. 근데 사도 바울은 그런 권리 하나도 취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또 하나 5절에 보면요. 우리에게 다른 사도들이나 주님의 동생들이나 게바처럼 믿는 자매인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단 말입니까? 그 다른 사도들은 여러분 결혼을 했어요. 대표적인 경우가 베드로가 아무래도 베드로는 결혼을 해서 자기 아내와 함께 전도여행을 많이 다녔나 봅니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사도 바울은 독신으로 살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여러분들 결혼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결혼하는 권리조차도 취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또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와 바나바에게만은 노동하지 않을 권리가 없단 말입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복음을 전하는 자예요. 사도 바울은 사도라는 뜻이 하나님께 복음을 전하라는 이 사명을 받은 자. 그러니까 전도만 하면 돼요. 복음만 전하면 돼요. 다른 일 안 해도 돼요. 오늘날로 말하면 여러분 목회자죠. 완전히 복음을 전하는 이 일에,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을 복음으로 세우고 이 일에 완전히 헌신된 자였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복음 전하는 일이었고 다른 직업을 갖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다른 사도들도 다른 직업 갖지 않았어요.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다른 직업을 가졌어요. 우리가 아는 대로 뭐예요, 여러분들? 그 천막을 짓는 일을 같이 했어요. 그 이유는 뭐냐? 여러분 미리 말씀드리면 조금이라도 교회에게 재정적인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아서, 좀 정확히 말하면요, 고린도 교회 안에 사도 바울이 돈 받기 위해서 저렇게 복음 열심히 전한다, 이 말을 듣게 되니까, 그래서 자기가 여러분들 교회에다 돈을 받으면 돈 때문에 복음 전한다 생각하니까 오히려 여러분들 복음이 훼손될까 봐, 한마디로 바울에게 문제가 있었던 거 아니에요. 고린도 교회 교인들 안에 사도 바울이 돈 때문에 저렇게 복음 전하는 거지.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여러분들 일을 해요. 본인이 일을 하고 결국엔 본인이 돈을 벌어요. 여러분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사도 바울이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말씀에 7절에서 자기 권리를 이제 자기가 한마디로 교회로부터 생활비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읽어드리죠. 자기 비용으로 군에 복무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포도원을 만들고 그 열매를 따먹지 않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양떼를 치고 그 젖을 짜먹지 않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사도 바울이 두 가지 비유를 말합니다. 군인을 보세요. 군인은 나라를 위해서 싸우면 나라에서 월급을 주는 건 당연한 거죠.
똑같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 나라의 군사로서 여러분들 당연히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 나라의 군사로서 복음을 열심히 전하고 당연히 본인은 여러분들 그 생활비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또한 두 번째 비유, 포도원 비유, 목자의 비유. 포도를 심은 사람, 양떼를 키우는 사람은 당연히 여러분 자기가 심은 밭에서부터 포도를 거둘 수 있고 자기가 키운 양떼로부터 젖을 여러분들 받을 수 있죠. 취할 수 있죠. 그러면서 여러분 사도 바울이 지금 뭐라고 말을 하냐면 결론은 이렇게 말합니다. 14절입니다. 이와 같이 주님께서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는 복음을 전하는 일로 살아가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하는 거예요. 주님이 성경에서 자기와 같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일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교회 공동체로부터 월급을 받아서 생활비를 받아서 해야 되는 게 마땅히 취해야 될 권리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이 권리들을 다 포기합니다. 고린도 교회로부터 생활비 받지 않아요. 그리고 본인이 일해서 벌어요. 고린도 교회 교인들한테 어떤 대접받는 권리 다 내려놓습니다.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12절 말씀 읽어드리죠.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다면 하물며 우리는 더욱 그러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이런 권리를 쓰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모든 것을 참습니다. 제가 15절까지만 읽어드릴게요. 나는 이런 권리를 조금도 행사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또 나에게 그렇게 하여 달라고 이 말을 쓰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하느니 차라리 내가 죽는 편이 낫겠습니다. 아무도 나의 이 자랑거리를 헛되게 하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마땅히 고린도 교회를 여러분들 그 고린도 교회의 복음을 전한, 그래서 마땅히 성도들에게 생활비도 받고 일하지 않고 먹고 마시는 그런 대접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었지만 다 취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하나, 고린도 복음이 지장받지 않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가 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장애가 생기지 않기 위해서. 왜요? 사도 바울이 돈을 받는 그 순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참 신앙이 약했던 고린도 교인들, 그 사도 바울을 향해서 자기들에게 복음을 생명 다해 전해준 사도 바울을 향해서 돈 받고 저렇게 복음 열심히 전하려고 하는 거지. 이 말을 그러면 자기가 전하는 복음이 장애가 될까 봐. 여러분 사실 우리 성도님들도 돈 필요하지 않습니까? 생활하는데 여러분 돈이 얼마나 필요합니까? 중요하잖아요. 우리는 그 권리를 또 마땅히 또 취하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자기에게 꼭 필요한 마땅히 취할 권리조차도 다 내려놓습니다. 이유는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지장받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여러분 모든 걸 다 내려놔요. 여러분, 저는 이런 사도 바울을 보면서 제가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내가 차라리 권리를 취해가지고 복음이, 내가 전한 복음이 지장이 생기면 나는 차라리 죽는 편이 낫습니다. 하면서 사도 바울은 오히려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렇게 권리 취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이것이 나에게는 하나님 앞에서 자랑거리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자, 성도님들, 저는 이 부분을 이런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눈물이 나더라고요. 주님, 저도 바울처럼 정말 복음을 위해서라면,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모든 거 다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내가 되게 해주십시오. 제가 그렇게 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제 마음의 중심에 그러나 이런 마음은 있습니다. 저도 주 예수님을 너무도 사랑합니다. 주 예수님을 너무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다 예수님의 은혜였고 정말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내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을 수 있는, 이처럼 예수님을 사랑하는, 특별히 여러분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말해요. 사도 바울이 16절에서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나에게 화가 미칠 것입니다 하면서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죠. 왜 지금 사도 바울이 권리를 지금 다 내려놓으면서 나는 복음을 전하겠다. 여러분, 이게 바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거짓 교사들의 그 말에 현혹돼서 바울은 가짜 사도다, 돈 때문에 복음 전하는 사람이다, 이런 말 앞에서 사도 바울은 말하는 거예요. 나는 모든 권리를 다 내려놓겠습니다. 마땅히 취해야 될 권리를 다 내려놓고 나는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나는 지금 복음을 지금도 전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나에게 화가 미칠 거라 생각하고 나는 복음을 전하는 것을 하나도 자랑거리로 여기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마땅히 내가 해야 될 일입니다 하면서, 이러니 내가 사도가 아니겠습니까? 사도가 뭐라고요? 복음을 전하는 자예요. 사도 바울은 권리를 하나도 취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생명 걸고 복음을 전하고 있으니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사도인 것을 입증하는 거 아니냐고 고린도 교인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걸 통해서 오늘 저 여러분들 기도 제목을 좀 삼고자 합니다. 좀 저와 여러분들을 좀 돌아보면 좋겠어요. 저와 여러분들 복음 지금 얼마나 전하고 계세요? 사도 바울은 자기에게 있는 모든 권리를 다 내려놓으면서까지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내가 예수님 믿고 만난 목적이 뭐예요? 복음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복음을 전하라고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사도 바울만 해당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다 보세요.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주 예수님이 마지막 복음서에서 우리들에게 하신 부탁, 명령이 뭐예요? 복음을 전하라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기가 취할 수 있는 모든 권리를 다 내려놓으면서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자기를 드려요. 조금이라도 복음을 전하는데 문제가 생기면 그거 다 내려놓고 복음을 전해요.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열정이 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미 저는 여러분들에게 설교 중에 나눴지만 저는 여러분 주님 앞에서 매일매일 복음을 전하는 자로 저 자신을 드렸어요. 첫째는 주님 때문이고요. 저희 교회에서 매일 새벽마다 복음을 전하는 분들, 성도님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앞에서나 성도들 앞에서 부끄러움 없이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성도들은 새벽마다 요즘같이 또 추운 날씨에 모란역 가서 전도하는데 목사님 나는 전도 안 하고 있고, 이거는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하나 무엇보다 제 주님이 저에게 매일매일 복음을 전하라고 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중원구청 앞에서 매일매일 복음을 전하려고 저를 결단하고 저를 드렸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시 한번 여러분 복음을 바울처럼 어떤 권리를 내려놓기까지 하더라도 복음을 전하는 이 열정이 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제 두 번째 자신이 사도라는 그거에 대해서 뭘 얘기하냐면, 자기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신의 자유마저 다 포기하고 모든 사람이 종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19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죠. 나는 어느 누구에게도 얽매이지 않은 자유로운 몸이지만 많은 사람을 얻으려고 스스로 모든 사람이 종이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사도 바울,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복음으로 말미암아 자유하게 된 사람이에요. 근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요, 자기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한 사람이라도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이 종이 됐다고 하면서 유대인들을 만날 때는 유대인처럼 되는 거예요. 이방인들을 만날 때는 이방인처럼 대하는 거고요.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대할 때는 약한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믿을까 해가지고 그 약한 사람들에게 여러분들 사랑으로 섬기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모양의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그들에게 정말 주님의 사랑을 실천해요. 그들에게 나를 낮추고 그들을 위해줘요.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그 사람들의 유익을 구해요. 이유는 하나, 21절 말씀에, 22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그들 가운데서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려는 것입니다. 자기가 자기 유익 구하지 않고 오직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면서 뭐예요? 다른 사람의 종이 된다는 거예요. 이유는 하나, 내가 이렇게 하는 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한 사람이라도 더 예수님을 믿었으면 하는 이런 마음.
여러분, 정말 사도 바울이 이런 마음이니까 하나님이 사도 바울 이렇게 쓰신 거죠. 자, 우리 성도님들, 이런 사도 바울의 모습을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자기가 사도가 아니라고 말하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여러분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나는 자유한 자입니다. 모든 사람이 종이 될 필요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나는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됐습니다. 왜요? 한 사람이라도 예수님 믿고 영접하게 하기 위해서 나는 내 유익을 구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종이 되면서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구하면서 이렇게 살고 있으니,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제가 사도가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말해요. 경우 여러분들, 사도 바울의 이 진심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여러분들, 결국에 여러분들 마음을 얻게 됩니다. 결국에 고린도 교인들이 사도 바울을 사도로 여러분 인정하죠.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말로만 그런 사람 아니었거든요. 삶으로 진짜 하는 자였거든요. 성도님들, 마지막으로 여러분 사도 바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 두 번째 주시는 기도 제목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복음을 위해서라면, 특별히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만 있다면 그 사람들 앞에서 내 유익 구하지 않아요. 나는 죽었어요. 오직 그 사람들이 유익만을 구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죠. 저와 여러분들 말입니다. 이런 삶을 살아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자, 저 여러분들 가족들, 내 가족들 예수 믿는 방법, 다시 한번 가족들에게서 여러분들 원인을 찾지 마세요. 평생 그러면 여러분 가족들 구원 못 이룹니다. 내가 가족들 앞에서 나는 죽어요. 정말 가족들이 예수님 믿고 만나고 가족들이 예수님 만나서 세워지길 원하신다면 사도 바울처럼 가족들 앞에서 나는 죽고 내 유익 구하지 않고 가족들의 유익만을 구해보세요. 그런 주님이 나를 통해서 가족들을 여러분들 구원하실 거예요. 직장에서도 그렇고 어디서도 그렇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정말 나는 죽고 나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사람이니까 오히려 다른 사람이 유익을 구해요. 여러분, 그러면 나를 통해서 주님이 다른 사람들을 예수님 믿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 이번에 우리 포도나무 교회가 이번에 여러분 추수감사절 헌금, 여러분들 우리 성도들이 추수감사절 헌금이 결코 작은 돈 아닙니다. 꽤 큰 돈이에요. 그 돈 우리 교회 여러분들 인간적으로 저장해 놓으면, 여러분 통장에 저장해 놓으면 여러분 꽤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나 아니에요. 추수감사절 헌금을 주홍 있는 어려운 분들에게, 가장 어려운 영세민들, 그 어려운 가정의 자녀들, 노숙자들, 장애인들에게 쓰고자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라도 그 사람들에게 유익을 구하면 그들 중에 한 사람이라도 예수님 영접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이번에 그분들에게 사랑을 전할 때 저는 꼭 예수님 믿으시라고 이거를 꼭 여러분들 전할 거예요. 여러분, 내 유익을 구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잖아요. 그걸 통해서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다라는 거예요. 저 여러분들 정말 내 유익 구하지 않고 사도 바울처럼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함으로 한 사람이라도 더 예수님 믿게 하는 그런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오늘 말씀 여러분 붙들고 여러분이 기도하도록 여러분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12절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다면 하물며 우리는 더욱 그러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이런 권리를 쓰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모든 것을 참습니다. 자, 성도님들 기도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정말 자기가 마땅히 취할 수 있는 모든 권리를 다 내려놓으면서까지 복음을 전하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정도로 여러분 우리도 복음을 전하는 열정이 있기를 갈망합니다. 주여 기도합니다. 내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자로서 내가 어떤 권리를 정말 내려놓는 정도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열정이 있는 자가 되게 하시고 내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하나님 내 삶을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오 주님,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사도 바울이 정말 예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이렇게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 사도 바울이 정말 어떤 자기에게 있는 모든 권리를 다 내려놓으면서까지 정말 복음의 지장이 전혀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 권리를 다 내려놓으면서까지 이렇게 대가 지불하면서까지 복음을 전합니다. 나를 돌아봅니다. 나는 이렇게 바울처럼 복음을 전하고 있는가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는 다 주님께 복음을 전하라는 사명을 받은 자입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기도합니다. 우리도 정말 사도 바울처럼 이렇게 하나님 모든 권리를 내려놓으면서까지 이런 대가를 지불하면서까지 주님을 너무도 사랑하고 주님을 너무도 사랑하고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정말 복음을 전하는 자로 나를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나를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도 바울에게 임했던 복음을 전하는 이 열정이 우리에게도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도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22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이 약한 사람들에게는 약한 사람들을 얻으려고 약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모든 종류의 사람에게 모든 것이 다 되었습니다. 그것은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그들 가운데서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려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사랑하는 사람들, 내 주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만나는 길이 나옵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사도 바울처럼 정말 내 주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만날 수만 있다면 내 유익을 구하지 않게 하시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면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 나는 죽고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생명으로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자가 되어 정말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가족들의 유익을 구하며 정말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구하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만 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주님 불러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